올해가 창립 30주년 뜻깊은 해입니다.
벌써 30주년 되다니 벌써 저도 나이가 더 30세 더 먹었습니다. 네. 그때 제가 50대 초반이었는데 지금 제가 80, 벌써 4살입니다. 벌써 오랫동안 여러분을 불자 가수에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
코로나 19 그 바이러스는 오늘은 우리 부처님한테 그냥 다 부탁을 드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.
위급한 이런 시기에 코로나 메르스를 뚫고 사명감을 갖고 이렇게 참여해 주신 우리 스님을 비롯한 우리 김활선 회장님, 회원님들.
여러분들이 전부 다 부처님이시고 성불을 하실 수 있는 충분한 인격을 갖추신 분들인데 그런 분들 앞에서 제가 어떻게 감히 법문을 하겠습니까? 감기 안 걸리고 그냥 아침에 굿모닝하고 일어나는 그 모습들이 부처님이잖아요.
건강하면은 무조건 바이러스 와도 그냥 내 몸에서 그냥 가라 그래요.
섬을 넘고 강을 건너 강도 천리를 내가 살아온 이 길 이제와 되돌아보니
불자가수회 신경 많이 쓰십니다. 우리 박수 한번 주시고요.
천만 번 불러봐도 부르고 싶은 이름 내 마음을 뺏어버린.
누구나.
가슴 속에는 아름다운 사랑을 진실하고 소중하게
울렸으면 달래나 주지 남처럼 모른 척하고
때로는 이쁘고 때로는 멀리 사라진 나를 이대로 잊어버려야 해요. 당신은 검은 머리에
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.
훨훨 날아라 내 고향 나비야, 훨훨 날아라.
추억 잊지 못하네.
스쳐가는 바람처럼 옷길만 스치고 인연이란 두 글자 보랏빛 엽서에 시러운 향기는 당신의 눈물과 즐거웠던 그날이 올 수 있다면 어련히 떠오르는.